북유럽 노르웨이 여행입니다. 프레이케스톨렌 가는 페리 아닙니다. 버스로 피스케스피렌으로 가서 페리로 테우까지 간 다음 다시 버스로 프레이케스톨 휘타반드레 리엠까지 가야 합니다. 여기가 프레이케스톨렌 가는 길입니다. 이런 산길을 오르고요. 오르면 평평한 바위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산에 이러한 호수가 있습니다. 입구에서 2시간 정도 걸으면 제단바위에 도착합니다. 여기가 제단바위입니다. 노르웨이 3대 피오르드 중 하나인 리세 피오르드입니다. 피오르드는 방식곡이 침수하여 생긴 좁고 깊은 후미의 U자 또는 V자 형태의 계곡에 바닷물이 유입되어 형성된 하구라고 합니다. 제단바위 높이는 604m로 바위에서 피오르드를 내려다보면 현기증을 느낍니다. 바위에 걸터 앉아있는 사람은 간도 큰 것 같습니다. 여기가 스타방에르입니다. 마을을 걸어서 지나고 해안선을 따라 가다 보면 시간이 멈춘 것 같이 조용합니다. 스타방에르 구시가지입니다. 17세기, 18세기에 지어진 하얀 목조 건물이 아기자기하게 지어졌는데요. 골목 산책길에 여러 꽃과 장미꽃의 향기가 가득합니다. 스타방에르 전망대를 지나면 신시가지가 나옵니다. 베르겐으로 가는 길입니다. 스타방에르에서 베르겐 가는 길은 버스와 페리를 번갈아 타고 갑니다. 해저 터널이 많고 터널 안에는 교차로와 신호등이 있어 신기했습니다. 여기가 베르겐입니다. 산에 있는 집과 호수는 한 폭의 그림입니다. 너무 평화롭고 아름답습니다. 베르겐 미술관입니다. 베르겐은 7개의 언덕과 7개의 피오르드로 둘러싸여 있는 도시입니다.
여기가 한자박물관입니다. 한자 동맹은 중세 독일과 북해, 발트해 연안 도시들이 상업 목적으로 결성한 동맹인데요. 상인들의 상업과 무역 거점으로 이용됐습니다. 여기가 브레겐 역사지구입니다. 중세 시절엔 400년 전 지어진 파스텔 칼라 모양의 목조 건물이 빼곡히 들어선 지역입니다. 유네스코 세계문화유산으로 등록되어 있습니다. 베르겐 후스 요새입니다. 1240년 후 외적의 침입을 막기에 세워진 노르웨이에서 가장 오래된 요새입니다. 베르겐 어시장입니다. 노르웨이 연어고기를 먹는 곳인데요. 연어를 100유로에 샀는데 6명이 먹기에는 조금 부족했습니다. 베르겐 플레인 산입니다. 케이블카를 타고 올라가면 베르겐이 한눈에 보이는데요. 맑은 날씨면 저 멀리 피오르드가 보인다고 합니다. 베르겐 역입니다. 프롬에 가기 위해서는 기차를 타고 보스까지 가서 구드방겐으로 가는 버스를 타야 합니다. 보스에서 구드방겐 가는 버스길은 구불구불한 절벽길로 간담이 서늘한 느낌이 들지만 절경에서는 사진을 찍게 합니다. 구드방겐입니다. 구드방겐에서 프롬까지 약 2시간 동안 송네 피오르드 페리를 타고 갑니다. 송네 피오르드는 길이 204km로 노르웨이에서 가장 길고 가장 깊은 곳은 1308m에 이른다고 합니다. 프롬 가는 뱃길은 환상적으로 아름답습니다.
是巴塔诺斯山，高1398米，这里是峡湾最窄最浅处，只有250米宽，12米深。
여기가 프롬입니다. 전망대 스테가스테인인데요. 프롬에서 봉고차로 약 1시간 30분 정도 걸립니다. 전망대에서 송네 피오르드가 한눈에 보이는데요. 대단합니다. 시간이 머무는 것 같이 조용하고 아름다운 프롬입니다. 세 개의 산책 코스가 있는데 두 개를 걸었습니다.
플롬에서 미르달로 가는 관광열차는 쇼스포센 폭포 앞에서 잠시 정차합니다. 열차 안에는 한국어로 안내방송이 나옵니다. 여기가 미르달역입니다. 여기에서 한국 여행객들을 많이 만났습니다. 핀세역에서 열차가 잠시 멈추고 사진을 찍게 합니다. 높이가 1222m로 가장 높은 역으로 멀리 만년설이 보입니다. 프로그네르 비갈란 조각공원입니다. 비갈란이 평생 만든 조각품을 기증해 조각공원을 만들었다고 합니다. 17.3m 거대한 화강암 기둥인 모놀라덴입니다. 121명의 사람이 엉켜있는 모습을 형상화해 인간의 본성을 드러냈다고 합니다. 여기가 오슬로 왕궁입니다. 왕궁은 카롤 14세 당시에 지은 것으로 지금은 국왕 하랄드 5세가 머물고 있다고 합니다. 왕궁 앞의 동상은 카를 14세 상입니다. 카를 요한슨 거리의 하드락입니다. 오슬로에서 하드락 음식점에서 음식을 먹어야 한다 해서 저녁 식사를 여기서 했습니다. 여기가 뭉크 미술관인데요. 뭉크는 절기로 유명합니다. 죽음에 대한 두려움과 어두운 면을 표현했습니다. 여기는 노벨 평화센터인데요. 알프레드 노벨의 유언에 따라 노벨 평화상 수상자를 기념하기 위해 지은 것으로 김대중 대통령의 사진과 도서 등이 전시되어 있습니다. 노르웨이 시청사입니다. 노벨상 시상식이 열리는 1층 홀입니다. 여기가 노르웨이 의회입니다. 비그데이 섬의 바이킹 해적선 박물관입니다. 바이킹과 관련된 유적을 전시하는 세 척의 해적선이 전시되어 있습니다. 여기가 콘티키오 박물관입니다. 노르웨이 탐험가 헤이에르달이 사용했던 배로 페루를 출발해 태평양을 건넜습니다.